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포러너는 내구성과 파워, 오프로드 성능으로 유명한 토요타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기술과 모험적인 감각을 완벽히 결합한 강력한 복귀작이다. 토요타의 텐가프 플랫폼 위에 새롭게 설계된 이번 모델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강인함과 편안함, 그리고 혁신을 상징한다. 트럭 라인업인 툰드라와 타코마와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며 도시 주행과 험로 주행 모두에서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준다. 엔진은 기존의 브이식스를 대신해 새롭게 개발된 이 점 사 리터 터보차저 사기통 엔진이 탑재되었다. 엔진 크기는 줄었지만 출력은 오히려 향상되어 이백칠십팔 마력과 삼백십칠 파운드피트의 토크를 자랑한다. 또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인 아이포어스 맥스 버전은 삼백이십육 마력과 사백육십오 파운드피트의 강력한 토크를 제공하며 부드러운 가속감과 정숙한 주행 성능을 구현한다. 토요타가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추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변화다. 실내로 들어서면 완전히 새로워진 인테리어가 맞이한다. 대형 십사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디지털 클러스터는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오프로드 데이터나 내비게이션 정보를 표시할 수 있다. 실내 소재는 한층 고급스러워졌고 부드러운 터치감의 대시보드, ambient light, 그리고 가죽 시트 옵션까지 더해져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락함을 제공한다. 운전석 시야 확보도 개선되어 더욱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외관 디자인은 강인하고 각진 형태로 전통적인 오프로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다. 대형 그릴과 엘이디 헤드라이트, 근육질의 펜더 플레어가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세로형 테일램프와 넓어진 테일게이트로 더욱 웅장한 인상을 준다. 트알디 프로 버전은 skid plate, 오프로드 타이어, 레드 서스펜션 부품 등으로 한층 더 터프한 스타일을 완성했다. 반면 리미티드와 플래터넘 트림은 크롬 포인트와 이십 인치 휠로 럭셔리함을 강조한다. 오프로드 성능은 여전히 포러너의 가장 큰 매력이다. Multi Terrain Select, Crawl Control, 새로운 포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진흙, 모래, 바위 등 다양한 지형에 자동으로 대응한다. 높은 지상고와 향상된 접근각 및 이탈각 덕분에 험로 주행 능력이 한층 강화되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를 이용해 더욱 정교한 traction control을 보여준다. 안전성 또한 토요타의 자부심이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기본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추적 보조, 도로 표지판 인식, 자동 high beam, 보행자 감지 시스템 등을 제공한다. 여기에 삼백육십 도 카메라, 주차 센서, 트레일러 백업 가이드 기능도 추가되어 있다. 이 모든 시스템이 운전자와 탑승자를 완벽히 보호한다. 레저와 캠핑을 즐기는 운전자를 위해 roof rack, side step, 캠핑용 액세서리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된다. 후면 적재 공간은 여유롭고 이 열, 삼 열 시트를 접으면 대용량 화물 운반도 가능하다. 포러너의 전통적인 특징인 sliding rear window도 여전히 유지된다. 주행감은 이전보다 훨씬 부드럽고 정숙하다. 서스펜션은 도심 주행의 편안함과 오프로드의 탄탄함을 절묘하게 조합했고 스티어링은 더 반응성이 높아졌다. 터보 엔진의 강력한 중저속 토크는 언덕길이나 추월 상황에서 큰 힘을 발휘한다. 연비 또한 개선되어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복합 기준 약 이십사 엠피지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배터리 위치는 공간 활용성을 해치지 않게 설계되어 짐 공간이나 오프로드 밸런스에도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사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팔디 프로나 하이브리드 플래티넘 trim은 육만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보인다. 경쟁 모델인 포드 브롱코, 지프 랭글러, 랜드로버 디펜더와 비교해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며 토요타 특유의 신뢰성과 중고차 가치까지 고려하면 더욱 매력적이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포러너는 과거와 미래를 완벽히 잇는 모델이다. 전통적인 강인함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첨단 기술과 효율, 그리고 안락함을 더했다. 모험을 즐기는 운전자, 가족 단위 여행자, 혹은 믿을 수 있는 에스유브이를 찾는 누구에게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포러너는 다시 한번 진짜 에스유브이의 의미를 재정의하며 더욱 강력하고 스마트하며 완성도 높은 모습으로 돌아왔다.